네, 차성안 서울시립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어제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왔는데요. 왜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가 늘어질까, 미뤄지고 있을까? 많은 분들이 걱정 어린 마음으로 궁금해하시는데 이것에 대해서 뭔가 좀 주목할 만한 힌트를 제공했습니다. 윤석열 탄핵 선고가 늦어지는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물리적 시간의 어려움 때문이다. 박근혜는 탄핵으로부터 선고까지 91일이 걸렸는데 이번에는 방송통신위원장, 한덕수 국무총리 등 이런 사건과 또 일반 사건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똑같이 91일 안에 판결하라는 것 자체가 비현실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정형식 재판관이 최우선적으로 윤석열 탄핵 심판부터 하겠다라고 하지 않았어요? 일단 이 원칙은 흔들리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 이유도 들었는데 헌법재판소의 내란죄 판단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 내란죄로 인한 논란이 큰데 과연 이걸 회피하는 것이 판결 설득력에 어떤 영향을 줄까 숙고하면 대법원 판례가 명백히 있고 전두환 노태우 때 말이죠. 그때 판례가 명백히 있고 우리가 숙고해서 내란죄 판단을 할 수 있다면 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런 생각을 재판관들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헌재가 내란죄에 대해서 명확한 성격 규정, 의미 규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숙고에 숙고를 거듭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좀 그 이야기를 해주면 어떻습니까? 우리 국민들 진짜 속 타 죽겠는데 말이죠. 지금 재판관끼리 싸움이 붙었다, 견해차가 갈린다, 이 차원으로 온갖 억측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일단 의심을 거두시고 저희가 숙고를 하고 있고 역사적으로 또 전 세계적으로 길이 남을 판단이 될 것이기 때문에 고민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믿고 기다려달라, 이런 말씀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계속 이번 주에는 없다, 한꺼번에 선고하는 것은 없다, 이런 말만 하고 말이죠. 헌재가 누구를 위해 있습니까? 국민을 위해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로 이 말을 했는데요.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인용이 5고 기각이 3일 경우에 많은 분들이 그런 예측을 하세요.
음.
근데 그거는 저는 단언컨대 절대 헌재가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요?
왜냐하면 기존에도 8인 체제는 있었어요.
예. 예.
그리고 헌법소원이나 이런 거 할 때 5대 3으로 갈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니, 박근혜 탄핵 때도 8명이었어요.
네, 근데 그때 단 한 번도 위헌결, 그러니까 기각을 하지 않은 이유가 한 명만 합류하면 6대 3으로 인용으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기존의 전례에서 헌재가 제가 확인했는데 단 한 번도 5대 3, 3으로 기각을 내린 적은 없고 다음 재판관의 합류를 기다려왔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그건 왜 확고한 전례입니다.
단 한 번도 없었습니까?
제가 파악하기로는 뭐 언론 보도 통해서 또 약간 헌재 뭐 인연 있는 분 통해서 확인하기로는 확실히 없었고요. 저도 확인했고 검색을 해봤고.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이 사안에서 5대3이 나왔는데 마은혁 임명은 심지어 위헌적인 임명 거부예요. 두 번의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근데 그것을 합류하지 않고 5대3으로 기각을 내린다. 이 결론을 누가 바꾼 겁니까?
음.
최상목과 한덕수가 위헌적인 임명 거부로 결론을 바꿔버린 거예요.
아, 결과적으로는.
네.
예.
그러니까 전례에도 반하는 그런 행동을, 더구나 이건 의도적인 위헌적 임명 거부인데 그로 인한 결론의 기각을 헌재가 내린다? 저는 그럼 정말 헌재는 <laughs> 아마 감당할 수 없는 어떤 비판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진짜로 최종적으로 5대 3이 나와버렸다면, 그럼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한 거가 당연히 다시 또 소환이 될 테니까.
네. 그렇죠.
자, 헌법재판소가 5대3 기각으로 판결을 낼 가능성은 전혀 없다, 이렇게 일축을 한 거지요. 지금 사실 5대3이 된다면은 당연히 인용 쪽일 마은혁이 빠진 채 5대3 이렇게 기각된다는 건데, 한덕수하고 최상목이가 결정한 거예요. 이러면은 헌법재판소가 결정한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판단 나오게 하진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덕수도 최상목도 그걸 알 겁니다. 모르진 않을 거예요. 다만 4월 18일까지 한번 그래 개겨봐라. 어떻게 되나. 그 4월 18일까지는 기다려보겠다라는 거예요. 한덕수가 마은혁을 임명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엔 매우 낮다고 봅니다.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한덕수가 윤석열의 이익을 위해서 봉사하는 상황이라면은 4월 18일까지 절대 임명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한덕수하고 최상목은 자기들이 저지른 죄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헌재가 단 한 번도 5대3으로 기각을 내린 적은 없다. 그러니까 아주 한쪽으로 원사이드하게 기울어서 헌법재판관들 다수의 뜻, 총의에 해당하는 판단으로 나올 때에만 선고를 한다는 건데, 자, 그렇다면 지금 5대3이냐? 그것도 확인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다만 지금 한덕수하고 최상목의 농간으로 헌법재판소가 제 기능을 못하는 가운데서 판단을 하는 것은 부적절해 보인다. 그리고 헌재하고 지금 대행정부 사이에 힘겨루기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여지가 있는 것이죠. 최상목과 한덕수가 위헌적인 임명 거부로 판결 결론을 바꿔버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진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판단을 하는 곳입니다. 법률이 아닌 헌법 해석을 하는 곳이에요. 당연히 정치적이죠. 헌재가 정치적 판단을 하지 말라, 이 말은 어폐가 있습니다. 헌법을 어겨도 파면할 만큼의 과오는 아니다, 이런 판단을 며칠 전에 한덕수 탄핵 심판 때 선고했던 거 아닙니까? 그 판단이 바로 정치적 판단인 거예요. 마은혁이 들어가야 유기된다, 또는 마은혁이 들어와야 선고가 이루어진다. 네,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참 다양한 그런 관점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이런 헌재의 판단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다수의 뜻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최상목과 한덕수에 대해서는 훗날 심판을 받아야 할 것이고요. 이 자체로도 내란에 동조한 혐의가 성립이 됩니다. 정권 바뀌고 내란죄에 대해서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질 때 이 두 인간에 대해서 아주 명료한, 명징한 그런 내란죄 추궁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야당은 마은혁 후보자 미임명을 고집하면서 헌재를 존중하라 이런 터무니없는 주장을 펴고 있는 한덕수에 대해서 강제하기 위한 수를 쓸 모양입니다. 한덕수에 대해서 다시 탄핵 소추해야 한다 이런 의견도 나왔지만은 당 지도부는 선을 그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야당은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에 대한 임명 시한을 못 박는 법 개정을 검토 중입니다. 국회 결의가 이루어졌다? 그럴 경우에 지체 없이 임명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지체 없이라는 말, 이 말에는 뭐 구체적으로 언제까지 임명해야 한다라는 규정이 담겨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지체 없이가 며칠인지 몇 시간인지 저는 날이 아니라 시간으로 계산해야 한다고 봅니다만은 언제까지인지에 대한 규정을 넣겠다는 것입니다. 뭐 3일 이내 이런 식으로 임명 시한을 정하는 입법을 할 생각인 것 같은데요. 만약 임명하지 않는다, 지체 없이 임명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임명하지 않을 경우에 민주당은 벌칙 조항도 구체적으로 넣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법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 한덕수가 이걸 만약에 또 거부권 행사한다 이러면은 진짜 이 인간들은 용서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한덕수 최상목에 대해서 정말 지옥까지 쫓아가서 책임을 묻겠다라는 결연한 의지를 보여줄 때가 임박한 것 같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국회의장실은 간접 강제 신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헌법재판소에다가 말이죠. 행정소송법에 규정된 간접 강제 신청이란 법원의 결정을 이행하지 않는 등 정부의 부작위에 대해서 금원 지급을 강제하는 방법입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은 또 현금으로 토해내. 이거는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법원을 상대로 신청하는 것이겠네요. 예, 간접 강제 신청 검토, 뭐 실효성보다는 뭐 돈 내라고 해서 그게 무서워서 임명 안 할 사람을 임명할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접 강제 신청, 이거는 실효성보다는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압박하는 여론 환기 차원에서 의미가 있어 보이죠. 국회의장실 관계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법리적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아, 세상에 지금 아무리 대행정부라 하더라도 정부인데 정부가 이렇게 헌법이 정한 원칙 이걸 뭉개면서 헌법재판소가 두 번이나 이행하라 이행하라 했는데도 지금 이걸 어기고 제멋대로 질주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니 정말 법꾸라지 정권답습니다. 자, 이런 저간의 상황을 보게 되면 지금 헌법재판소가 기각 각하 쪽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도 저는 해보게 됩니다. 예, 지금 경제 상황이 엉망진창이잖아요. 어제 환율, 원달러 환율이 1,470원을 넘어섰고요. 주가는 그야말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돌아온다. 뭐예요? 헌법재판소가, 최고헌법기관이 야, 너 앞으로 저기 추가 계엄령 선포해도 되겠다. 어?
그래도 그게 큰 과오는 아니야 라면서 계엄 면허, 라이센스를 지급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 꼬라지를 국민들이 볼 수 없다라고 해서 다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저 극우들처럼 무식하게 폭력을 써서 협박을 해가지고 판결 결과를 바꾸려고 하지는 않죠. 우리 민주시민들이. 합법적인 방법, 그리고 헌법 합치되는 방법으로, 그리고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정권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윤석열을 무너뜨릴 방법 수만 가지예요. 그렇잖아요. 지금 민주진영 이분들은 여러 민주혁명의 주역들이었고요. 어떻게 해서 이 국민의 신임을 잃은 권력을 내쫓을지 노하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그 국민들의 역량과 또 민주적 감수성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은 기각 각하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인용, 파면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만 그게 언제가 되느냐, 이것이 문제인데 지금 보도에 따르면은 오는 28일 선고일로 지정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28일이 되려면은 오늘 이재명 대표가 무죄 선고를 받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물론 28일에 선고를 하면 모양이 많이 빠지긴 하겠죠. 그러나 지금 중요한 것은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 문제와 관련해서 매듭을 지어야 하는 것이 최고헌법기관의 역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판단이 나오게 되면 바로 금요일에 선고일 지정이 될 가능성이 큰데, 그렇다면은 오늘 퇴근 시간 전까지 선고 예고가 나와야 합니다. 오늘도 넘어간다. 그럴 경우에는 이번 주는 끝났다고 봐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는 금요일까지 만약 다음 주 언제 선고하겠다 이런 기일도 나오지 않는다면 그때는 정말 국민 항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럴 때 정말 이런 말 써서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그 명연백이라고 하죠. 영연백에 들어갈 각오로 국민 항쟁 벌이겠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삭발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네, 머리털뿐만 아니라 몸에 있는 온갖 털들 다 제가 삭발하면서 전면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반쯤 농담인데. 그리고 앞서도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주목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 판결이 나온단 말이죠. 만약에 이게 정말 우리의 기대와 또 상식, 법리를 초월해 정치활동을 못하게 되는 유죄 판결이 나오게 된다. 벌금 100만 원형 이상의 유죄 판결이 나오게 된다. 그랬을 때 고개 쳐드는 새끼들이 있죠. 제일 먼저 고개 쳐드는 새끼들. 이 새끼들이 지금 윤석열, 김건희와 손잡고 있는 스파이들이다. 이 점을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고요. 똑똑히 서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런 판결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만은. 혹은 유죄는 유죄인데 100만 원 미만의 유죄다. 그래도 또 고개를 쳐드는 새끼들이 있을 거예요. 이 새끼들도 바로 바로 스파이들입니다. 똑똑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친문 계열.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윤석열, 김건희 쪽에서 친문 인사들과 네트워킹이 돼가지고 이 친문 인사들이 결국에는 반 이재명 노선을 걷게 된다면 손잡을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계엄 전에는 국민의힘이 반 이재명 세력까지 다 함께 모여서 open primary를 통해 단일 후보를 만들어 놓아서 반명 대 친명의 대선 구도를 만들려 한다. 세력 개편을 하려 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시나리오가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조기 대선 때, 그러니까 윤석열이 파면되고 조기 대선이 벌어지면 국민의힘은 후보를 내지 않고 모든 반명 세력이 뜻 모아서 단일 후보를 내는 거예요. 여기에는 친문이 반 이재명 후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open primary를 통해 후보를 선출해서 이재명을 낙선시킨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당선되는 반명 후보는 나중에 윤석열 사면시켜주고 이런 꿍꿍이가 지금 돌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지난주에 경짜장 썰전 시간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흐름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시대에 덕 많이 보고 문재인의 이익을 대변했던 자들 너무 신뢰하지 마십시오. 예, 제가 단언컨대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그런 자들이 윤석열, 김건희하고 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국면에서 우리 편인 채 하지만 실상은 저쪽하고 네트워킹이 돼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의심하지 마시고요. 이런 말씀까지 드려야 되는 게 너무 서글픕니다. 너무 서글퍼요. 예, 그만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펼치려는 대동세상의 꿈이 얼마나 자기들 기득권에 심대한 위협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통찰하게 됩니다. 오늘 결과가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나돌고 있는 소문에 의하면은 윤석열은 어차피 직무 복귀해봐야 국민들의 신망을 얻고 이런 위기 상황을 이끌어갈 그런 리더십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을 복귀한다 하더라도 조기에 은퇴하게 만들고 조기에 이제 퇴진하게 만들고 그리고 조기 대선 국면에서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후보를 내서 이재명을 이긴 다음 그런 다음 다시 윤석열이 사면 복권되는 그런 길로 가는 수순을 지금 그들이 모색하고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 이 사태, 이 시국을 관찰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